네, 안녕하세요. 아스테라시스에서 CFO 부사장 맡고 있는 이인호입니다. 오늘 발표를 맡아서 영광이고요. 저희가 24년까지 업력이 10년 정도 됐습니다. 과거 10년하고 25년, 26년까지의 2개년 정도는 예측하실 수 있도록 IR 자료를 중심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략하게 저희 회사 아스테라시스의 사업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면 소모품이 필수인 미용 의료기기 전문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참여하고 있는 미용 의료기기 시장에서 대중화를 막는 가장 큰 허들 요소는 높은 시술 가격 그리고 높은 시술 통증이라고 판단했으며, 해당 문제를 저희의 기술력을 집중하여 해결하고 그 결과 저희는 나름대로 두 가지 허들 요소를 해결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소모품이 필수적인 미용 의료기기 중 저희 회사가 집중하고 있는 두 분야는 고집속 초음파 에너지를 이용한 HIFU 장비와 고주파 에너지를 이용한 모노폴라 RF 장비 두 가지인데, 두 분야 모두 오랜 시간 시술 효과는 좋으나 시술 통증이 심하고 시술 가격이 비싸다는 대중화 허들 요소를 가지고 있는 분야였습니다. 저희 회사는 해당 허들 요소의 해결을 위한 원천 기술 개발로 경쟁력 있는 제품을 공급하는 trend setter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2023년 기준 저희 회사는 수출 비중 71.3% 그리고 세계 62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개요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2015년 7월 7일 설립 후 10년차 중반에 접어들었고요. 자본금은 32억 8천, 임직원 수는 현재 78명입니다. 회사는 본사, 연구소 및 GMP 공장 모두 성동구 성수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핵심 경쟁력은 뒷부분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10년간의 성장 히스토리를 말씀드리면 2015년 7월 7일 설립 후 2016년 리프테라 A의 초기 모델 인증을 받았으며 2017년 펜타입 어플리케이터를 개발했고 2018년 펜타입만 채용한 리프테라 V를 홍콩, 중국 시장에 출시하여 펜타입 어플리케이터의 성공적인 확신을 했습니다.
그 요소를 확신한 이후 2019년 10월에 국내 시장에 pen type applicator가 채용된 dual HIFU 제품인 리프테라 A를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 리프테라 A의 브라질 안비자 인증을 획득했고요. 그 이후 가장 큰 이벤트는 작년 9월 모노폴라 RF 제품인 쿨페이즈 제품이 국내 및 브라질에 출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윗부분에 보시면 그 매출 성장이 10년 동안 더디게 성장했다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홍콩하고 중국의 그 리프테라 V를 성공적으로 런칭하고 그 다음에부터 소모품에 대한 수확을 해야 되는데, 해당 부분에 대한 수확을 할 때쯤 홍콩 민주화 사태가 터졌고, 그리고 2020년에서 22년까지 코로나 팬데믹, 그리고 22년도에는 저희가 월 3, 4억 정도 매출액 하던 러시아 시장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면서 그 주요 수출국의 가장 큰 이벤트들을 겪으면서도 성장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당사가 집중하고 있는 아이템은 시술 효과는 오랜 시간 검증이 됐으며 소모품이 필수적인 HIFU 장비와 모노폴라 RF 장비 제품들입니다. 먼저 HIFU의 경우 오리지널 제품인 울세라가 2009년 출시된 이후 현재 클래시스의 슈링크와 당사의 리프테라 등이 경쟁하고 있으며, 모노폴라 RF의 경우 오리지널 제품인 써마지가 2003년 출시된 이후 현재 원텍의 올리지오를 포함한 여러 회사가 경쟁하고 있습니다. 당사의 경우는 HIFU 제품의 경우 기존 라인 타입 카트리지에 당사만의 pen applicator를 채용하여 구조적으로 단순하면서도 시술 방법이 문지르는 rubbing 형태의 시술로 시술 통증을 획기적으로 개선해 시장에서 호평을 받았으며, 모노폴라 RF 제품인 쿨페이즈의 경우도 특허 기술인 direct contact cooling 기술을 채용하여 cooling 기능을 극대화하여 마취 크림이나 수면 마취 없이도 높은 에너지를 시술이 가능한 제품으로 시장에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당사는 기술적 차별성을 기본적으로 시장에서 높은 가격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제품들을 제공합니다. 당사의 차별화된 기술력은 에너지를 손실 없이 잘 전달하여 시술 효과는 극대화하면서도 시술 통증은 상대적으로 적어 마취 크림이나 수면 마취 없이 시술이 가능해 시술 시간도 매우 짧습니다.
과거 2021년에는 리프테라 장비와 소모품인 카트리지 HIFU 제품군의 매출이 93.6%로 집중됐다면 24년 3분기 말 기준 81.8%로 비중이 축소됐으며, 이는 모노폴라 RF 제품인 쿨페이즈가 출시된 9월 이후부터 모노폴라 RF 제품의 매출 비중이 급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21개국의 21년 기준 44개국에서 현재 62개국의 수출 다변화됐고요. 24년 3분기 말 기준 지역별 매출 비중은 국내 27.5%, 브라질 포함 중남미 지역 40.7%, 아시아 포함 기타 지역 31.8%입니다. 당사는 경쟁사들과 달리 출발부터 기술 중심이었습니다. 당사의 대표이사, CTO, 연구소장 모두 해당 분야 전문 석박사 출신이며 매년 매출액의 10% 이상의 연구개발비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 당사의 독창적인 자체 특허 기술을 다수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HIFU의 라인 타입 카트리지의 작동 방식은 17개의 열응고점을 직선으로 찍고 지나가는 방식인데, 해당 방식의 특성상 열응고점과 열응고점 사이는 비어 있으나 당사만의 펜 어플리케이터로 형성된 열응고점은 하나의 점과 점 사이에 확산된 열로 연결되어 끊김없이 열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었고, 이 기술명을 TDT라고 지칭하게 됐습니다. 당사의 라인 타입 카트리지도 경쟁 제품의 열응고점 모양이 위아래로 긴 타원형이라면 리프테라 제품의 열응고점은 원형에 가깝고 크기는 더 큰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동일한 에너지로 더 큰 열응고점을 만들어 효과를 최적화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모노폴라 RF 제품의 기술 차별성을 말씀드리면, 기존 냉매가스 방식은 복잡한 구조, cooling이 비연속적으로 시술을 위한 시간이 길어지는데, 당사가 개발한 DCC 방식은 열전 소자인 펠티어를 이용하여 구조가 단순하고 상시 cooling이 되어 시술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당사의 리프테라의 경우 국내에서 울세라, 슈링크와 함께 3대 HIFU 시술로 인정받고 있으며, 브라질, 러시아에서는 슈링크와 리프테라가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내 브랜드 파워로 당사의 기존 HIFU 장비인 리프테라 제품에 만족한 병의원들이 저희가 새로 출시한 모노폴라 RF 장비인 쿨페이즈가 출시되자마자 우선적으로 구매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사의 HIFU 제품인 리프테라의 경우는 전 세계 62개국에 수출되고 있으며 모노폴라 RF 제품인 쿨페이즈의 경우 국내와 함께 24년 9월에 브라질 안비자 인증을 받아 매우 빠른 속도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 국내 인증이 마무리되는 쿨소닉의 경우 올해 말에 미국 FDA 승인을 받아 미국 시장에 진출할 예정입니다. 저희 회사가 참여하고 있는 미용 의료기기 시장의 특성은 막대한 연구개발비 투자와 강력한 브랜드 인지도, 각종 인허가 등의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당사가 기존 경쟁 업체 대비해서 가장 두드러진 지표는 높은 소모품 비중입니다. 이 의미는 저희 회사의 장비를 설치한 병의원에서 성공적으로 시술이 안착되어 소모품을 지속적으로 잘 쓰고 있다는 것을 반영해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집중한 낮은 시술 가격으로 시술 문턱을 낮추고 시술 통증을 낮춰 한번 시술을 경험한 환자들의 재방문율이 높다는 뜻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들과 같이 지속적인 신제품 개발 출시 등으로 제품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고 쿨소닉과 쿨페이즈의 경우 25년 말에는 미국 FDA 인증을 획득하여 세계 최대 미용 의료기기 시장인 미국 시장에 진출할 예정입니다. 당사는 다양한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시키고자 제품들을 더욱 고도화하여 신제품들을 지속적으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회사는 현재 진출해 있는 62개국을 4개 tier group으로 나눠 각각의 기구축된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각 tier group에 맞춰 더욱 성장시키고, 미국 시장의 경우 자체적으로 미국 FDA 인증 획득 후 미국 전역을 커버하는 대형 대리점과 계약을 체결하여 진출할 예정입니다. 24년 tier 1 그룹에는 한국과 브라질만 있지만 25년 미국, 중국, 26년에는 러시아까지 포함되게 됩니다. 특히 러시아의 경우 우크라이나 전쟁 전에는 브라질과 비슷한 성장을 해왔던 곳으로 리프테라 A의 경우 400대가 판매돼 있으며 25년 전쟁이 종료되면 즉시 판매 개시될 수 있도록 리프테라 A2의 인증도 작년 11월에 마친 상태입니다. 저희 아스테라시스는 지속적인 제품 고도화와 미개척 시장으로의 진출, 미국 등 글로벌 주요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해 글로벌 넘버원 미용 의료기기 회사로 도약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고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